예, 안녕하세요. 트렌드마이크로의 양희선 이사입니다. 예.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어, 씨더블유피피에 대한 부분인데요. 저희 이제 트렌드마이크로에도 이제 전통적으로 백신 회사부터 시작해서 뭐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보안까지 지속적으로 이제 제품을 많이 출시하였고, 그리고 뭐 마켓플레이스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에 대해서도 보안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뭐 씨더블유피피, 뭐 씨엔에이피피로 나가는 그런 방향, 방향에 있어서 저희 트렌드마이크로도 뭐 씨엔에이피피에 대한 제품을 지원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지금 국내 시장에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제 씨더블유피피에 좀 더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자 해서 오늘 주제는 씨엔에이피피보다는 이제 씨더블유피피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클라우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전통적으로 뭐 클라우드 환경 그리고 클라우드에 맞는 어플리케이션이 지속적으로 발달되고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배경 설명을 먼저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런 배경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뭐 클라우드를 시작하게 되는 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라든지 내부의 on-premise 버전으로 뭐 private cloud라든지 이런 환경에 있어서 구성을 하게 되고요. 점차적으로 이제 클라우드에 맞춰서 뭐 멀티 클라우드라, 클라우드라든지 그리고 뭐 auto scaling을 통한 가상 서버에 대한 전환들, 그리고 점차적으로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 맞는 뭐 serverless라든지 오픈 소스, 그리고 storage, 그리고 컨테이너에 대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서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보통 이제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개발 그리고 연동 같은 것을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씨에스피엠과 같이 여러 가지 이제 거버넌스, 그래서 compliance에 맞춰서 내부에 있는 뭐 public cloud, 저희 이제 트렌드마이크로도 마찬가지로 이런 public cloud에 대한 설정이 이 거버넌스에 맞는지에 대한 점검을 하게 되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환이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고객을 많이 만나 보면 아무래도 이제 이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발빠르게 적용하시는 회사도 많이 생기고 하지만 아직 이 auto scaling과 이 컨테이너 사이에 접점에 있는 고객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 과제, 그러니까 이제 뭐 보안에 대한 보안 과제보다는 이제 클라우드에 이제 점차 진화하면서 보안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면 크게 네 가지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서버라든지 네트워크, storage 같은 것들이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구성하기에 아무래도 이제 public cloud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있는 인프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적용하기 어려운 분리가 되어 있는 보안이 적용된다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자분들이 개발을 하면서 적용하기 때문에 새로운 tool, cloud native에 맞는 뭐 Terraform이라든지 뭐 ServiceNow, 그리고 alert을 주게 되는 뭐 webhook 방식의 뭐 Slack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양한 tool을 쓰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녹여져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부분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관리 포인트에 대한 부분이 저희들이 이제 보안 제품을 팔 때는 전통적으로 뭐 보안팀이라든지 인프라팀과 주로 미팅을 많이 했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개발자, 개발자분 뭐 데브옵스 팀하고 보안 제품을 적용하고 빠르게 배포하는 이러한 형식으로 나서다 보니까 이런 관리 범위에 대한 부분이 불명, 불명확해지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클라우드 환경에 적용하는 것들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져, 따져 보면은 보통 이제 씨엔에이피피라고 대표가 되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도 뭐 CWPP, 뭐 씨에스피엠, 뭐 씨아이엠 이런 것들을 합쳐서 씨냅이라고 하는 영역으로 이제 발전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포함되는 workload는 뭐 서버가 될 수도 있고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개발 도구와 보안 가이드가 전체적으로 합쳐서 아우러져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으로 나눠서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상충되는 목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개발팀과 데브옵스 팀에서는 빠르게 배포하고 빠르게 적용하게 되는 그런 클라우드에 맞춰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에 맞춘 그런 자동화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이제 개발 툴이라든지 플랫폼에 빠르게 배포하고 빠르게 적용하는 거에 있어서 보안을 같이 녹여야 되는데, 그런 보안을 적용하는 것들에 있어서 속도에 대한 저하, 그리고 설정에 대한 이슈가 생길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꺼리게 되는 부분이 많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클라우드에 대한 운영, 운영을 하는 팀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보안팀이 되겠죠. 전통적으로 이런 위협으로부터 서비스 보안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안을 적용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개발이 빠르게 적용되다 보니까 개발자 내부 환경에서 어떠한 보안이 적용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배포되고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에 대한 접점이 모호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판단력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필수적인 보안 범위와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합쳐서 풍부한 인텔리전스, 보안 인텔리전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표면에 대한 뭐 마이터 어택이라든지 접근에 대한 인프라에 대한 부분도 이제 관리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안팀하고 개발팀에 있어서 적절한 조화가 필요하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포괄적인 목표, 우리가 이제 서비스에 위협을 가하지 않으면서도 내부에 있는 보안을 적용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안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는 개발 구간과 운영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리고 보안의 적용에 있어서 여러 가지 솔루션이 있지만 on-premise 버전이 있고 뭐 제조사에 대한 사스 버전이 있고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려사항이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에 대한 전환을 하게 되면 이제 보안에 대한 측면도 이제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존에 있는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보안을 전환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보안에 대한 이슈가 발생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초창기로 접근하게 되는 보안이라고 하면은 뭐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이 되겠죠. 그런 취약점이라든지 악성 코드, 뭐 랜섬웨어라든지 패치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동일하게 클라우드 환경 내부에서도 발생되게 됩니다. 그리고 가상 서버도 마찬가지로 뭐 계정에 대한 탈취, 취약점에 대한 그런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은 외부로 뭐 씨엔씨 서버하고 통신을 해서 뭐 랜섬웨어가 돈다든지 아니면은 뭐 손쉽게 악성 코드를 배포해서 뭐 채굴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일 기본이 되는 CWPP 환경에 있어서 이런 보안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뭐 가시성이라든지 성능에 대한 보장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보안 프로세스에 진화가 되는데, 기존 물리적인 보안에서는 물리적인 환경에 적합하게 만들어졌다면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클라우드 환경에 맞게 이러한 것들이 녹여져 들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성을 하거나 아니면 멀티 클라우드 구성을 할 때 이러한 것들도 하나의 대시보드로 일관성 있게 보안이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자동으로 배포되고 자동으로 에이전트들이 적용되고 그리고 정책이 적용되면서 보안에 대한 일관적인 관리가 되어야 되겠고, 보통은 이제 개발을 할 때 에이피아이 연동을 많이 쓰시죠. 그래서 이제 뭐 제이슨이라든지 뭐 파이썬 같은 것으로 여러 가지 보안 툴하고 연동을 해서 이러한 모든 작업들이 자동화해서 배포되고 취약한 부분이라든지 악성 코드들이 발생했을 때 그런 서버들을 격리하고 찾아가지고 적용하게 되는 형태로 이루어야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도 보통 이제 요구사항 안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안 위협을 제가 이제 기사로 몇 건 찾아서 이제 살펴봤는데요. 이 대부분이 이제 뭐 비용하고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내가 해커 입장에서 어떠한 이득을 이, 어떠한 이득을 얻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위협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보통 이제 계정에 대한 도용으로 인해서 암호화폐를 채굴한다든지, 그리고 가상 머신 같은 경우에는 클릭만으로 인해서 수백 개가 생성될 수 있죠. 또 오토 스케일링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환경에서 계정이 탈취된다든지 취약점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 공격들은 보통 이제 계정에 대한 권한 설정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미흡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손쉽게, 손쉽게 만들어서 뭐 GitHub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유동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관리할 수도 있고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으로 보면은 뭐 계정에 대한 탈취, 뭐 불법 암호화폐 채굴, 그래서 뭐 credential stuffing이라고 하는 뭐 계정 탈취 방식이 이제 주로 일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뭐 해킹돼 있는 뭐 퍼블릭 클라우드 환경 내에서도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게 되는 채굴이라든지 뭐 설정값 변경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씨에스피라고 불리는 이제 서비스 인프라 제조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드 파티 제품을 이용해서 같이 보안 설정을 하고 공유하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뭐 책임에 대한 소재라고 하는 부분들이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제 보안 업체에서도 마찬가지로 인프라에 대한 보안 서비스와 더불어서 서드 파티 보안 소프트웨어라든지 그런 어플리케이션 설치해서 같이 보안을 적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workload를 위한 역할이라든지 접근에 대한 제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통합 관리 및 가시성을 가진 구체적인 보안 기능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endpoint에 따라서 여러 가지 탐지라든지 뭐 차단 조치에 대한 다단계 계층적인 보안을 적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뭐 엑스디알, 뭐 이디알로 해서 확장되는 그런 개념과 같이 뭐 소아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다양한 보안 제품들과 함께 인텔리전스라든지 관리에 대한 측면, 그리고 위협에 대한 대응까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위한 전체 보안 적용 범위는 보통 이제 가트너에서 정의한 기준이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러한 기준을 통해서 네트워크적인 보안하고 시스템적인 보안, 그리고 악성 코드에 대한 대응, 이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보안 기준들이 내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과 여러 가지 오에스에 대한 환경, 그리고 클라우드에 대한 환경들이 적절하게 이제 조화를 이루어가면서 이것들에 대한 환경을 기반으로 해서 앞단에, 앞단에 인프라에 대한 보안을 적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성이 필요하게 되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트렌드 마이크로에서는 이제 뭐 씨엔에이피피라든지 다양한 환경에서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도 있지만, 일단은 제일 기본으로 돌아가자라고 해서 클라우드의 보안 시작은 workload 보안으로부터 이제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한 측면은 보통 이제 가트너에서 workload에 대한 보안 기준에 대한 기사들을 많이 접했을 텐데요. 이러한 것들에 대한 기준은 뭐 첫 번째로 악성 코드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고, 그리고 취약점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한 위협의 무결성이라든지, 그리고 인텔리전스에 대한 부분, 그러한 부분들, 계정에 대한 관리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것들이 기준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코어, 코어에 대한 기준이 여덟 가지로 이제 매핑을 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로 백신, 그리고 방화벽, 아이피에스, 그리고 로그에 대한 감사, 무결성 모니터링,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제어를 통한 workload에 대한 보안을 적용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게 플러스 알파로 취약점 스캐너처럼 각각의 workload에 대해서도 취약점을 자동으로 파악하고 적용할 수 있게끔 구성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보통 이제 클라우드 환경, workload가 리눅스 환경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리눅스에 대한 백신에 대한 하나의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취약점 방어를 위한 가상 패치. 가상 패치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취약점이 발생했을 때 자동으로 찾고 자동으로 그 취약점을 방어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죠. 그리고 운영이라든지 내부에 있는 인프라의 가시성을 높이기 위한 무결성 모니터링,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제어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눅스에 대한 악성 코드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리눅스에 대한 플랫폼을 노리는 여러 가지 변종 malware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에이피티 공격을 통해서 뭐 타겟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러한 것들을 발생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보통 뭐 여러 가지 공격 타입으로 들어올 수 있겠지만 여기에 이제 기사에 보면은 뭐 채팅 앱이라든지 뭐 피해자들을 통해서 다운로드를 해서 유-, 속여서 들어오게 하는 여러 가지 기법을 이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악성 코드들이 이제 발현되게 되면은 그 뭐 서버라든지 피씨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 정보가 전송되면서 타겟으로 하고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랜섬웨어로 대표적인 것들은 뭐 여러 가지 랜섬웨어 환경이 있겠지만 이제 리눅스 기반으로 좀 더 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랜섬, 랜섬웨어 그룹을 통해서 악용한 취약점을 통한 리눅스 환경의 공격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리눅스 기반 버전을 대상으로 많은 환경에 대해서 확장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대-, 대응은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리눅스에 대해서 수많은 파편화되어 있는 그런 환경들에 있어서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어져야 할 것이며, 아, malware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법을 통해서 행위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머신러닝, 머신러닝 기법을 써가지고 좀 더 알지 못하는 그런 패턴에 대해서도, 의심스러운 패턴에 대해서도 행위를 탐지한다든지, 그리고 웹 평판 기능을 통해서 만약에 씨엔씨 서버에 대한 통신을 외부로 시도를 했을 때 자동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리눅스에 대한 오에스 취약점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백신으로서는 취약점을 막을 수 있는 부분은 없죠. 악성 코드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취약점들에 대해서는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엄청나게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이런 취약점들을 업데이트하기에는 좀 곤란한 부분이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방어하게 되는 기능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표적으로 이제 zero-day부터 시작을 해서 뭐 Docker에 대한 취약점이라든지 뭐 최근에 발현됐던 뭐 로그포제이라든지 뭐 Jenkins에 대한 취약점, 그리고 뭐 Windows에 대한 패치 이런 지속적으로 많이 되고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통 아까 책임 소재에 대한 부분, 고객이 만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데이터는 직접 관리를 해야 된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임 소재를 명확하기 위해서 취약점에 대한 대응도 즉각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exploit에 대한 샘플이라든지 뭐 GitHub 같은 거 찾아보면은 이런 공격 샘플이라든지 공격을 참고할 수 있게 만드는 공격들이 많이 있고, 그런 씨브이이 디테일에서 찾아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제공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증가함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크게 두 가지, 아이피에스 기능을 통해서 침입 방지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내부적인 서버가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다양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취약점을 스캔해서 지속적으로 찾아가지고 자동으로 방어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에스라든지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취약점을 차단하고 랜섬웨어라든지 씨엔씨 접속에 대한 탐지, 차단, 그리고 패치에 대한 비용 감소, 그리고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보호가 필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과 무결성 검증은 여러 가지 이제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가시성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래서 뭐 뒤에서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락다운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실행 프로그램만 실행하고 나머지는 차단할래. 뭐 무결성 모니터링도 해시 값을 떠놓고 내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는 서버가 여러 가지 다양한 조건에 의해서 변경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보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Docker에 대해서도 보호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환경도 Docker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Docker라든지 뭐 Kubernetes라든지 컨테이너까지 보안을 적용해야 되는 풀 스택 적용 방법이 필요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결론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배경이라든지 CWPP 환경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CWPP 제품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Deep Security Agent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workload 보안 솔루션이고요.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퍼블릭 클라우드, 컨테이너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보안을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뭐 퍼블릭 클라우드인 뭐 에이더블유에스라든지 뭐 Azure라든지 구글 클라우드, 그리고 Kubernetes라든지 Docker, 뭐 OpenShift라든지 여러 가지 내부에 쓰는 다양한 환경에 대해서 뭐 에이전트를 설치해서 보안 기능을 적용하는 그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뭐 기능은 아까 앞서 말씀드린 CWPP 위주의 뭐 백신이라든지 방화벽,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스, 로그 감사, 무결성 모니터링, 어플리케이션 기능을 통해서 이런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외부에 대한 위협이라든지 취약점에 대한 virtual patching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오에스라든지 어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보호하고 어플리케이션을 가시화시켜서 통제하게 되는 그런 기준점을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 환경에 있어서 좀 더 가시성과 보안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뭐 방화벽 기능이라든지 로그 감사 기능이라든지 뭐 백신 기능, 그리고 무결성 모니터링 기능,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컨트롤 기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에 있어서 다단계 보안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신 기능은 뭐 앞서서 뭐 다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리눅스 환경이 중요하다 보니까 리눅스에서 실시간 기능을 제공하려고 하다 보면은 리눅스에 대한 kernel이라든지 그리고 오에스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에서 필터 드라이버를 통해서 다 지원돼야만 실시간에 지원되겠죠. 이러한 환경에 있어서 좀 더 많은 다양한 오에스라든지 노후화된 서버 이런 것들을 지원하게 되는 부분이 필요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방화벽도 마찬가지로 보통 이제 에이전트가 설치되어 있는 보안 서비스에 대한 장점이 보통 물리적인 형태, 가상 appliance도 마찬가지겠지만 내부로 들어오게 되는 서버가 있고 서로 내부끼리 서로 통신하는 컨테이너라든지 가상 서버들이 있는데 보통 lateral movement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내부에서 서로 통신하게 되는 경우에서 이런 것들을 에이전트를 통해서 감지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방화벽 기능 또 뭐 에이더블유에스 환경 같이 뭐 시큐리티 그룹으로 차단할 수도 있겠지만 내부에 있는 뭐 블랙리스트 아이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접근하고 빠르게 차단하기 위해서 이런 방화벽, 방화벽 기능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약점에 대한 관리가 제일 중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외산 vendor 같은 경우에는 뭐 virtual patching이라고 말해서 이제 가상 패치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런 취약점을 노린 공격을 패치를 하지 않아도 패치하는 것처럼 exploit code가 이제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차단하는 공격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러한 것들은 뭐 외부에 exploit code가 들어왔을 때 그 코드를 차단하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이제 서버가 너무 많, 많, 많거나 아니면은 물리적인 방화벽 같은 경우에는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고 나가는 패킷에 아니면은 트래픽에 대해서 이제 감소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서버가 가지고 있는 취약점들을 파악해서 그 서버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정확하게 막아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하게 되고요. 그래서 각각의 에이전트들이 취약점을 선별하고 관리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타데이터 값을 수집해서 내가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 정보라든지 환경 변수라든지 파일에 대한 정보라든지 포트, 프로세스들을 파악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이전트, 딥 시큐리티가 가지고 있는 이제 팔천삼백여 가지 룰이 있는데 그 룰을 통해서 자동으로 패턴을 막을 수 있는 룰을 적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위험 관리 솔루션이라고 하는 과거에 이제 그런 형태 요소들과 이제 동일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권장 스캔이라고 해서 recommend scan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쓰는 웹 서버라든지 디비 서버가 존재하게 될 때 각각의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사용하고 있는 버전이라든지 뭐 취약한 부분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서버마다 그런 메타데이터 값을 만들어서 그런 뭐 아파치에 대한 취약점이 있다, 그러면 디비에 대한 엠에스 에스큐엘 서버에 대한 취약점이 있다, 이런 것들이 발현될 때 자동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피에스 룰을 통해서 자동으로 막아주게 되고, 또 뭐 정기 점검 시간이라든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제 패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패치를 하게 됐을 때 취약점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와 동일하지 않습니까? 패치를 하게 되면은 그 취약점을 방어하는 룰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점검을 해서 그 룰을 다시 빼주고, 이러한 이제 즉각적으로 가상 서버라든지 workload에 대한 위험들을 판, 판단해서 자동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중요한 하나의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가시성, 가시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인데, 그래서 많은 데이터를 남겨가지고 뭐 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심으로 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많이 남기겠다고 하는 측면이죠. 그래서 log inspection이라고 해서 이제 로그 감사라고 하는데요. 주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주요 오에스에서 여러 가지 이벤트 로그가 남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발생됐을 때 우리는 에이전트에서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띄워서 이 어플리케이션으로 바로바로 관리를 하겠다라는 측면이 되겠죠. 그래서 뭐 오에스 이벤트 로그라든지 뭐 syslog, 웹 어플리케이션 로그들을 내가 원하는 크리티컬한 로그가 발생됐을 때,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특정 로그가 발생됐을 때 바로바로 에이전트를 통해서 알람을 띄워서 보안을 적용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결성 모니터링은 보통 이제 감사, 감사 목적으로 많이 쓰게 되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그래서 무결성 모니터링을 통해서 해시값을 떠놓게 됩니다. 해시값을 떠놓을 수 있는 부분은 뭐 파일이라든지 디렉토리, registry, 프로세서 등의 변화를 감지해서 해시값을 딱 만들어 놓고 누가 와서 뭐 권한을 변경한다든지 뭐 설정값을 변경한다든지 변조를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서 누가 변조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결성 모니터링은 보통 감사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인증을 받을 때 중요한 로그에 대해서 무결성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된다라는 포인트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플리케이션 제어 기능은 제일 강력한 기능인데요. 에이전트를 통해서 내가 실행 프로그램을 화이트리스트라든지 블랙리스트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실행 프로그램만 실행을 하고 나머지는 다 차단. 예를 들어서 뭐 악성 코드 같은 것들도 내부에 있는 서버라든지 어플리케이션을 동일하게 이름을 똑같이 만들어서 이제 실행되게끔 하는 여러 가지 조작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내용들은 뭐 똑같을지 모르겠지만 해시 값은 무조건 다르잖아요. 그래서 해시 값 리스트 목록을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이 실행될 때 모니터링해서 차단을 하게 되고, 그때 이제 내가 만약에 뭐 작업이라든지 뭐 업데이트가 될 어플리케이션들이 있다, 이런 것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록 리스트가 뜨게 되면은 이 어플리케이션 목록은 허용을 하고 이 어플리케이션 목록은 차단을 하고 이런 식으로 설정을 구성해서 적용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추-, 마지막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보통 에이피아이 연동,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에이피아이 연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도 저희는 이제 별도 사이트로 만들어, 만들어 놓고 에스디케이 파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발 도구, 그리고 정책이라든지 뭐 심하고의 통합, 모니터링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을 샘플링해서 다 이제 항목을 가져다가 쓰게끔만 하게 되면은 구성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자바라든지 뭐 파이썬, 자바스크립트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써가지고 구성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취사 선택해서 손쉽게 내가 클릭 클릭해서 적용할 필요 없이 자동화해서 보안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RESTful 에이피아이를 많이 쓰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Docker Kubernetes 환경도 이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에스가 있는 환경에 컨테이너 환경 서비스가 이제 올라와 있게 되면은 도커에서 실행되는 컨테이너 어플리케이션들을 이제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여러 가지 뭐 손상된다든지 예, 컨테이너에 대한 공격들을 판단해서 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이제 방어하게 되는 측면을 제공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쿠버네티스라든지 뭐 Docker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요즘 뭐 Podman 같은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이런 것들을 자동 감지해서 소프트웨어라든지 아니면 뭐 실행 파일, 프로세스, 설정 파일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다가 누가 변경하거나 손상되면은 이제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이제 호스트도 중요하겠지만 컨테이너 내부에서도 컨테이너끼리에 대한 통신 아니면은 뭐 악성 코드에 대한 유무, 그리고 이상 트래픽에 대한 발현, 이런 것들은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보호, 그리고 악성 코드로부터 보호, 어플리케이션 취약점으로부터 보호도 이제 컨테이너 서비스 환경까지 모두 지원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lateral movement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버끼리에 대한 통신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컨테이너 서비스끼리에 대한 통신도 저희 뭐 scan container network traffic 옵션을 통해서 컨테이너에 대한 내부끼리에 대한 공격도 판단을 해서 차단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씨더블유피피에 대한 중요성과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트렌드 마이크로에 대한 workload, 보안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가트너 기준, 포레스터, 뭐 트렌드 마이크로가 뭐 zero-day bug에 대해서 리포트를 지속적으로 발현하고 있고 연구센터도 많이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고객사를 위한 지원으로 뭐 씨씨 인증이라든지 뭐 지에스 인증, 보안 적합성, 그리고 조달 등록까지 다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국내 지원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 세션은 여기까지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질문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트렌드마이크로 부스를 오시면은 직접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